이마 쏴, 이마. 오늘 뒤졌다. 또 까불어봐. 해병대원 2명을 포함한 20대 남성 3명이 묶여있는 반려견을 향해 비비탄 수백 발을 난사했습니다. 펜션에 놀러온 해병대원 2명과 일행 1명. 새벽 1시 인근 식당 마당에 묶여있던 반려견 4마리를 발견하고 비비탄 총을 꺼내들었습니다. CCTV에도 모든 것이 찍혔습니다. 목줄에 묶인 채 도망갈 수도 숨을 수도 없었던 개들.
낯선 소리가 들렸어요. 웃음소리. 그리고 총소리 탕탕탕탕탕. 수백 발의 비비탄이 제 몸을 관통했어요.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다리에 힘이 풀렸고 저희는 짖을 수도 물 수도 없었어요. 그저 묶여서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2마리가 크게 다쳤고 1마리는 치료 중 숨졌습니다. 명백한 증거, 동물보호법 위반, 특수재물손괴, 총포법 위반, 특수주거침입, 경찰 입건, 군검찰 송치. 그런데 증거 불충분 불기소 의견. 죽은 개는 원래 림프종이었다는 이유로 A병사 40일 후 전역, B병사 130일 후 전역, 징계 없습니다. 오히려 A씨는 최근 분대장으로 임명, 부대 내 질서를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수백 발의 비비탄을 쏘고 동영상으로 촬영하며 웃던 3명, 무방비 생명을 짓밟았지만 지금 해병대원 2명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은 채 전역을 준비합니다. 만약 피해자가 사람이었다면? 생명의 무게는 동물이라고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이들이 마땅한 책임을 지도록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묶여서 맞을 수밖에 없었던 그 반려견처럼 우리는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정의는 우리가 요구할 때 작동합니다.